안녕하세요. 헬로우미자씨입니다. 골뱅이 한 통을 가지고 맛있는 골뱅이 무침을 해볼게요. 먼저 재료 손질을 할게요. 야채 손질을 할게요. 양파는 반 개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양파를 얇게 슬라이스로 잘라줄게요. 오이 모양이 <laughs> 이쁘지? 집에 있는 뭐 야채 자투리를 쓰면 됩니다. 이거는 영 꼬그러져 가지고 썰기가 그런데 그냥 어스스하게 이렇게 썰어줄게요. 이렇게 아니고 아니면 똑바로 생긴 오이 같으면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렇게 어스스하게 이렇게 썰어줘도 됩니다. 그리고 당근입니다. 당근도 이렇게 길게 잘라줍니다. 당근은 너무 많이 안 넣어도 이거 색깔도 나고 할 겸 적당하게 잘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청양고추도 어슷하게 다집니다. 청양고추 하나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대파를 이래 채를 쳐야 됩니다. 이 대파 대만 해야 됩니다. 흰 거를 하면 파란 것 쪽은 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안 좋거든요. 이거를 그냥 이렇게 돌리깎기로, 연필깎이식으로 채 주면 파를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돌리깎기식으로 이렇게요. 파는 세 대를 하려고 했더니 두 대만 해도 될 것 같아요. 파 이거 뿌리 쪽으로만, 하얀 쪽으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거 실채 오징어이거든요. 대개 보면은 뭐 북어포를 하든지 진미 오징어를 하는데 저희 집에는 마침 준비해 놓은 것도 없고 마침 이거 실채 오징어가 냉장고에 있어요. 이걸 씁니다. 요거를 가위로 잘게 잘라 가지고 쓰면은 됩니다. 이렇게 재료 손질 다 됐습니다. 이것은 골뱅이 국물입니다. 골뱅이 국물을 양념한 데 쓸게요. 그러면 맛이 확 다르거든요. 그냥 맹물 하는 것보다. 대개 4수저, 5수저 정도 넣었습니다. 넣고서 이제 고춧가루, 집에 부드러운 고춧가루 있으면 부드러운 거하고 반반 섞으면 더 좋거든요. 색깔이. 부드러운 거 가는 거 2수저에다가 굵은 거 2수저를 넣을게요. 넣어가지고 이 물에다가 고춧가루 이렇게 해놓습니다. 여기서 이제 식초를 넣을게요. 식초는 이 골뱅이 무침이 원래 새콤달콤하게 해야 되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식초를 좀 많이 넣을게요. 새콤달콤하게 하나, 4개. 새콤달콤이니까 설탕 1개, 2개, 3수저 정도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조금 윤기가 잘잘잘 흐르게 하려고 하면은 원래 이 올리고당은 안 넣어도 되는데 좀 더 집에 있는 물엿이나 올리고당이나 이런 게 있으면 넣으면 되거든요. 물엿을 한 수저 넣어줄게요. 네. 여기서 이제 다진 마늘 들어갑니다. 다진 마늘 수북하게 한 수저. 통깨도 넣어줄게요. 통깨 하나, 가는 통깨, 가는 깨소금. 깨소금을 넣어주면 조금 구수한 맛이 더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섞어줄게요. 자, 섞어서 비벼봅니다. 여기서 후추를 조금 넣어줄게요. 이게 골뱅이라서 조금 넣어줄게요. 조금만 넣으면 됩니다. 여기서 간을 한번 볼게요. 간을 보고서 지금 그냥 새콤달콤한데 짜지가 않아요. 안 짤 때 이럴 때는 소금을 조금 넣어주세요. 진간장도 넣어도 되지만은 자꾸 물기 생기는 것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소금을 반티 정도 적당하게 반티 정도. 여기서 내가 소금이 싫다 이러면 집에서 진간장을 넣으셔도 됩니다. 자, 이래가 간을 또 한번 봅니다. 이제 지금 되네. 자, 요래 놓고 국수를 이제 삶을게요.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한 국수를 여기 넣었거든요. 물이 끓고 있는 데에서. 국수 소면은 끓을 때 물을 이렇게 한 3번 정도만 넣어주면 다 익는다고 하지. 이렇게. 또 끓어오릅니다. 끓어오를 때 이럴 때 또 한 번 더 물을 넣어줄게요. 3번 정도 넣으면 됩니다. 소면 삶았는 겁니다. 이거를 빈 그릇에다 넣고 깨소금 조금 넣고 참기름을 넣어가지고 조물락조물락 해줄게요. 그래가 좀 나나면 이게 지근끼리 떨어붙지가 않거든요. 기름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야를 이렇게 조물락조물락 놔줍니다. 이래 놔면은 붙지가 않으니까 맛도 있고. 이렇게 일단 놔두고 이 그릇에다가 이제 아까 전에 준비해놓은 야채 있지? 다 넣을게요. 그러면 샥 다 넣고 골뱅이로 나올게요. 골뱅이는 아까 저 제가 안 잘랐잖아요. 이거는 이어서 도마 댈 필요 없이 요렇게 보고 길이대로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몽땅 잘라버리면 이쪽 면은 부드럽고 이쪽 면은 좀 질긴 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줄게요. 가위로 쓱 잘라주면 됩니다. 작은 거는 그대로 놔두고 큰 거만 이렇게 손질하면 돼요. 이렇게. 또 골뱅이가 조금 너무 잘게 썰어 보면은 야채 무침 같으니까 이래 조금 큼직하게 듬직한 게 이래 있어야 됩니다. 이거 동원 거는 조금 보기에는 알갱이가 좀 작네요. 보니까. 요렇게 했으면 요렇게 하고서 아까 전에 양념 해놓은 거 있지. 이거를 아마 이게 적당한 크기이기 때문에 다 맞을 것 같은데 조금만 남겨놓고 무쳐볼게요. 슬슬 무쳐줍니다. 이제 너무 빠락빠락 치되면은 야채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풋내도 날 수 있고 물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슬슬 이래서 이제 간을 한번 볼게요. 골뱅이 나와라. 골뱅이하고 같이. 간을 더 이상 안 해도 되고 아주 맛있습니다. 새콤달콤한 그 자체네요. 보니까. 맛있네. 이게 술안주로도 좋고 간식으로도 좋으니까 골뱅이 무침 이렇게 한번 해가 드셔보세요. 아주 맛있습니다. 저희 헬로우미자씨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할게요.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